아! 지금이 기회다!
각오해라!
dudupopto이!
야호! 신난다! 막혔어. 괜찮아. 쉬운걸? 찾았다!
와우!
좋았어! 유후!
<laughs>
어? 보석이다!
녀석들을 혼내주자!
Yes!
어?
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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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
저리 가.
빠람빠람!
감히?
Hey!
받아라!
봐주지 않겠어. 아오.
멍청하군!
어?
선물이야.
으아!
신난다.
좋았어.
사라졌어. 다시 돌아가자.
어?
<laughs> 이럴 수가. 각오해라.
지금이 기회다!
좋았어.
덤벼라.
운이 좋군.
각오해라!
어림없다.
간다!
봐주지 않겠어.
지금이 기회다!
정말 고마워. 말도 안 돼. 어? 망가뜨려 주겠어.
한 번 더.
감히? 간다!
맛 좀 봐라.
보통이 아니군. 이야!
내 차례군.
혼내지 마! 이제 끝이다!
좋았어.
Yeah.